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원장입니다. 발목이 안 움직여진다든지 까치발이 안 되는 증상으로 병원을 내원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이와 같은 증상이 생긴다면 여러 과를 돌아다니시다가 정형외과까지 오시는 경우가 흔히 있으신데요. 그 가운데 다른 과 질환인 경우도 많이 있지만 정형외과적인 질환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족하수위 같은 경우에는 치료 시기가 중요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족하수란 근육의 이상이나 신경의 압박 또는 손상으로 인해서 근육이 약화되어서 발목을 들지 못하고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지 못하여 발이 아래로 떨어지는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발목 근력이 떨어지는 족하수는 이 자체가 진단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선행조건, 외상이나 상해, 질병의 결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런 현상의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몸의 운동신경은 모두 뇌에서 연결되어 있는 말초신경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뇌에서 명령을 내리면 신경 전도에 따라서 경추, 흉추, 요추의 척수신경을 따라 다리의 말초신경까지 신호가 전달돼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나 무릎이나 발목, 발가락은 모두 요추에 있는 여러 신경들이 허리, 엉치, 신경 얼기를 만들었다가 다시 분지되어서 하지 각관절에 분지를 내어서 관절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목에 힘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을 찾아서 적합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경색을 하는 과거력이 있거나 머리 손상 등을 입은 과거력이 있다면 뇌 자기 공명영상검사, 뇌 엠알아이죠. 를 시행해서 뇌병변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 뇌경색, 뇌출혈, 뇌종양으로 인한 뇌병변장애로 인한 손상은 반신마비나 사지마비로 증상이 오는 것이 일반적이나 드물게도 국소적으로 발목의 힘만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는 정, 어, 신경외과나 신경과에 내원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차례대로 검사해서 원인을 찾아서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관절이나 무릎관절의 기계적인 압박에 의해서 말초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수술이나 외상, 특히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여서 압박, 특히나 자고 있을 때 갑자기 다리에 힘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근력 약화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 수술 후에 발생한 혈종, 피가 차는 현상을 말하는데 혈종이 있다면 수술 후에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일시적인 압박에 의해서 족하수가 생기는 경우에는 근전도 검사를 확인이 가능하며 병원에서 부목을 대고 활동량을 줄이는 것으로 수개월 내에 회복될 수 있습니다.
척추의 퇴행성 질환, 즉 디스크가 탈출되거나 협착증에 의해서 발목에 힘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주로 요추부에 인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요추 사, 오 번, 천추 일 번 신경에 압박을 받는 경우에는 하반신에서 방사통이 동반되면서 감각저하, 발목 근력 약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오랜 기간 수술적 치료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간과하고 지낼 경우는 발목의 힘이 떨어져서 병원에 내원하였을 때 뒤늦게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수술을 시행함으로도 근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수술 전에 있었던 하지방사통이 회복된 경우에도 근력 약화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됩니다. 지속적인 재활치료를 시도하여 대부분 회복되지만 족하수가 아주 심한 경우에는 근력이 돌아오지 않고 불편한 생활을 지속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희박한 경우이긴 하지만 수술 전에 없었던 족하수가 생-, 수술 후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척추 수술하고 혈종이 생겨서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재수술을 혈종만 제거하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방, 방법입니다. 다른 상황으로 수술 중 발생한 신경 손상의 경우로 실제 수술 중에 병변이 심한 환자의 신경을 손상시키지 않기 위해 신경을 살짝 견인하고 수술을 하게 되는데, 심한 병변으로 인해서 원래 압박받은 상태에서 약간의 압력이 더해지는 정도로도 근력 약화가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신경 조직이란 특징상 피부 조직, 근육, 그리고 기타 다른 장기와 달리 매우 예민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조직에 비해서 재생이 안 되거나 좀 늦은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신경의 특성이 이러하다 보니 의료진들은 수술 전 충분히 설명을 통해서 수술에 대한 장점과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수술 예후에 대해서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라도 족하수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족하수는 환자 본인에게나 가족들에게나 치료하는 사람인 의사 및 재활치료사 모두에게 걱정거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치료기간이 길고 시간을 놓친다면 회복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빠르게 진단하고 확실하게 치료한다면 이에 대한 해결책은 가능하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으로 빨리 찾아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족하수 관련된 영상은 제 유튜브에도 많이 기재되어 있으니 한번 들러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족하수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이 하루빨리 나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